안녕하십니까. 예보관 이현수입니다. 새벽 세 시 현재 위성영상 합성 일기도를 보시면 현재 전국이 맑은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. 오늘은 서해상에서 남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 전국이 대체로 맑겠으나 점차 그 가장자리에 들면서 중부지방은 늦은 밤에 구름이 많아지겠습니다. 내일 새벽 지상 예상 일기도를 보시면 내일은 북쪽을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은 후 북서쪽에서 다가오는 고기압의 영향을 점차 받겠습니다. 전국이 대체로 흐린 가운데 서울, 경기도와 강원도 영서에서는 새벽 한때 눈 또는 비가 조금 오는 곳이 있겠으나 오후에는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. 한편 충청남북도, 전라북도와 경북 북부에서는 새벽부터 오전 사이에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거나 눈이 날리는 곳이 있겠습니다. 오늘과 내일 기온 예상도를 보시면 오늘 낮 기온은 사 도에서 십이 도로 어제보다 조금 높겠고 당분간 기온은 평년보다 조금 높은 기온 분포를 보이겠습니다. 이 시간 현재 특보 현황을 보시면 동해 먼바다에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오늘 오전까지 물결이 높게 일겠으니 항해하거나 조업하는 선박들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기상청에서 전해드렸습니다.